당진시 정미면 소재 시골집 매물입니다. 오늘 남동향으로 자리 잡았고요. 황토벽돌 내부로 시공하였습니다. 매매가 일억 사천만 원의 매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오늘 대지 면적 약 백칠십일 평의 주택은 삼십삼 평형입니다. 내부 넉넉한 구조고요. 그리고 조금은 수리가 필요한 주택입니다. 매물 정보 꼭 살펴보시고 그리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는 주택은 당진시 정미면에 소재해 있습니다. 일단 경계 부분 한번 살펴보시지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경계, 오늘 대지 약 백칠십일 평, 그리고 건축 삼십삼 평의 매물입니다. 일억 원대 시골집 매물을 찾아보기가 요즘 쉽지 않습니다. 오늘 매물 일억 사천만 원으로 매매가도 합리적이고 그리고 위치적으로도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광고 보시면 바로 연락 주시고 현장 방문 예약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매물은 당진시 정미면에 속해 있습니다. 당진시 정미면이지만 아이씨는 서산 아이씨로 오시는 것이 더 편리합니다. 서산 아이씨에서는 약 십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는데요. 차량으로 이동하시면 서산 아이씨에서 약 십이 분에서 십삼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계신 주택, 마을 도로 이렇게 포장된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상으로 내려가셔서 한번 매물 살펴보시겠습니다. 주택 지금 이렇게 진입로입니다. 이 부분 현재는 이렇게 포장이 안 되어 있는데요. 오시는 부분이 시멘트 포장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주택 전면으로 한번 진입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당진 시내까지는 약 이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선 도로까지는 약 이백오십 미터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고요. 시내버스 정류장은 약 사백 미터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하우스도 포함한 매매인데요. 하우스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하우스를 매도인분이 뜯어주신다고 합니다. 이 하우스 지금 현재 뭐 활용이 좋기는 한데 이걸 뜯으면 또 주택 전면에서 뷰도 시원하게 만들어지니까 오시는 분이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주택 외곽의 경계 부분 돌아보고 있습니다. 주택 네모 반듯하게 예쁘게 생긴 땅으로요. 남동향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주택 내부도 한번 들어가 보실 건데요. 주택 내부 황토 벽돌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 전면 모습 보고 계십니다. 그럼 함께 주택 후면도 이렇게 살펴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주택 지금 보고 계신 옆에 창고와 경계를 이렇게 이루고 있습니다. 주택 경계는 이 창고와의 경계, 그리고 이렇게 돌담 쌓아놓은 부분이 오늘 주택의 경계입니다. 후면에 이렇게 창고입니다. 이 다용도실 겸 창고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확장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 막아서 나중에 창고를 조금 더 넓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돌아서 이렇게 측면에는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오늘 매물 화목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화목 보일러가 황토 이 벽돌에 닿아서 내부는 무척이나 따뜻하게 단열이 잘 된다고 하는데요. 화목 보일러가 오늘 주된 보일러의 방식입니다. 오늘 매물은 당진시 정미면에 속해 있습니다. 대지 면적 약 백칠십일 평, 그리고 건축 면적은 삼십삼 평입니다. 앞마당 이렇게 남동향으로 넉넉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텃밭 하기 싫으신 분들은 잔디를 시공하여 예쁘게 잔디밭으로 이렇게 앞마당 정원으로 만드셔도 좋겠습니다. 그럼 내부도 함께 들어가 보실게요. 자, 주택 내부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황토 벽돌 이용하여서 주택 내부를 시공하였는데요. 오늘 주택은 이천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 준공입니다. 벽돌 구조로 되어 있고 단독주택입니다. 주택 내부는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넉넉하게 넓습니다. 주택 내부 약 삼십삼 평형입니다. 보고 계신 것처럼 양쪽으로 이렇게 큰 방이 두 개, 그리고 욕실이 하나, 거실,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전체적으로 황토 벽돌을 이용하여서 이렇게 조적을 쌓아서 시공을 하였기 때문에 웰빙 느낌이 강하고요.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화목 보일러 이용하고 있습니다. 상수도가 인입되어서 상수도 사용하고 있고요. 주방입니다. 주방 부분과 그리고 욕실 부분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다용도실 먼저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이 부분 아까 외부에서도 제가 문을 열어서 확인해 드렸는데요. 이렇게 다용도실 창고 겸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욕실입니다. 욕실 넉넉합니다. 여기 세탁기 놓고 세탁실하고 같이 겸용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 수리를 조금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도배, 그리고 장판, 그리고 또 하나 그 욕실 부분 조금 수리를 보셔서 사용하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베란다입니다. 이 베란다 부분도 넉넉하게 이렇게 사용하고 계신데요. 이 부분에 이렇게 김치 냉장고나 서브 냉장고 놓고 활용하셔도 되고요. 또는 거실 창을 통해서 앞마당이 이렇게 환하게 보이기 때문에 앞마당 예쁘게 잔디 정원 만들어서 이곳에 피크닉 테이블 놓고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당진시 정미면에 속해 있습니다. 방문하실 때 하루 전에 꼭 연락을 주시고요. 부득이하게 당일날 방문하시는 분들은 중개사와 약속 꼭 잡고 현장 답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